안녕하세요. 댓글 또 오늘 좀 읽어드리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비타민C 메가도스를 사 년째 하고 있습니다. 다 좋은데 고혈압은 백오십에서 백입니다. 오십이 세이고 말씀대로 용융소금을 챙겨 먹으려고 했어요. 재보면 소변염도를 재본단 말입니다. 영 점 구 퍼센트 미만입니다. 미만인데 왜 혈압은 높을까요? 약 없이 해결하고 싶은데요. 고민이 많습니다.
이렇게 적어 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이렇게 질문 주셔서. 자, 혈압이 올라가는 원인은 소금인 경우보다 소금이 아닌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. 소금 때문에 혈압이 올라간다라고 하는 거는 신장에서 소금을 잘 빼내지 못하는 경우에 일어나는 것이 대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나트륨이 잘 빠져나가야 되는데 그게 못 나가고 혈액에 소금이 많이 쌓여 있게 되면 소금 농도가 약 영 점 구 퍼센트 정도를 유지를 해야 되는데 그 유지를 하려면 이 안에 물을 많이 붙잡아 놓고 있습니다. 이것 때문에 심장에서도 또 부담이 걸리고 압력이 걸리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분의 경우에 이 소금이 원인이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. 오히려 영 점 구 퍼센트 미만이기 때문에 세포 대사가 제대로 되지 않고 혈관의 건강도가 떨어지는 것 때문에 혈압이 올라가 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. 그래서 염분 농도를 영 점 구 퍼센트에서 일 점 삼 퍼센트 사이로 유지를 하시면서 다른 원인을 찾아보시는 게 좋겠죠. 꼭 뭐 소금이나 비타민 이런 영양제뿐만이 아니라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비오유키소 소화효소제, 이걸 기본으로 드시면서 그래도 잘 안 되시거든 전화로 상담을 주시면 충분히 뭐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릴 수가 있는데.